안녕하세요. 상상입니다. 여의도에 현대백화점이 오픈을 했어요. 5층에 위치한 레고 매장에 구경 다녀왔어요. 이건 이미 끝났어요. 입구에 설치된 모니터에 전화번호를 입력하면 카카오톡으로 대기번호를 알려주네요. 대기가 30분이래요. 인내를 갖고 기다리는 중입니다. 설치되어 있는 터치스크린으로 지루함을 달래고 있는데요. 레고는 정말 사진만 봐도 좋으네요. 꽃이 핫한가 봐요. 분재도 보이고요. 드디어 들어왔네요. 입구에 제일 먼저 대장간이 보여요. 4개의 건물로 유명한 제품이죠? 우리가 맞췄던 레고 경찰서. 정말 조립된 제품들을 직접 보니 다 개성이 넘쳐요. 아이들은 여기저기서 부모님들과 실랑이 중입니다. <laughs> 집에 거실 같은 데나 이렇게 진열장 예쁘게 알록달록 해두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조립을 참 많이 해두었더라고요. 여자아이들이 좋아하는 제품이죠? 아이언맨, 스파이더맨도 보이고요. 저 이거 샀어요. 정말 구동되는지 너무너무 컨트롤이 궁금한데 큰 거 사서 또 실패할까봐 입문용으로 해보려고요. 빨리 만들어서 하는 법 보여드릴게요. 와, 레고 꽃다발이 정말 핫한 것 같아요. 매장 중앙에 이렇게 진열도 돼 있고요. 저 분홍색 분재도 예쁘네요. 조립되어 있는 제품들 쭉 찍어보았어요. 모니터로 보는 것과는 느낌이 정말 달라요. 만들어 놓은 걸 보니까 하나하나 너무너무 귀엽고 매력적이더라고요. 여기는 여의도에 위치한 현대백화점이고요. 이름을 더현대 서울점이라고 해요. 연휴나 주말에 구경 가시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람이 너무 많다는 점 각오하시고 가세요. 다음번에 컨트롤도 꼭 보여드리고 영상 조립으로 찾아올게요. 환절기 건강 조심하시고 안녕히 계세요.